음식에 숨겨진 진실. 당신은 당신이 매일 먹고 있는 음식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당신이 먹는 음식은 언제나 당신 주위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 음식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정말 놀랍게도 지금 전해드리는 이 이야기는 당신이 모르고 있는 음식에 숨어있는 진실입니다. 부디 이 이야기를 혼자만 알지 마시고 당신의 이웃에게도 들려주세요. 오염된 공기, 오염된 물, 오염된 흙, 농약과 화학비료 사용으로 미생물이 살 수 없게 된 흙, 환경오염과 관행농법으로 흙에는 생명이 살 수 없게 되고 그 흙에서 재배되는 채소와 과일은 영양소를 잃어버린 속빈 강정이고, 천구백오십삼 년 시금치 한 단의 비타민씨와 철분을 얻으려면 지금은 시금치 스무 단을 먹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복숭아 한 개의 베타카로틴을 얻으려면 지금은 복숭아 오십두 개를 먹어야 합니다. 하우스 재배와 유통을 위해 조기 수확되어 항산화 물질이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채소와 과일, 정제된 소금은 미네랄은 빠져나가 나트륨만 남아있고, 화학 조미료는 맛을 내기 위해 듬뿍듬뿍 사용되고, 항생제와 지엠오 사료를 먹인 소, 돼지, 닭, 오리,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는 현대인, 당독소 음식을 즐겨 먹는 현대인. 당신은 아십니까? 대부분의 가열되고 조리된 육류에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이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곰팡이가 핀 땅콩이나 옥수수 사료를 먹인 소의 고기나 우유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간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미국에서 미국 내 소비용 밀과 달리 수출용 밀에는 살충제, 살균제, 방부제 등을 처리할 수 있도록 법으로 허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탄산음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노화를 촉진하는 인산염, 가장 나쁜 설탕인 액상가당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당신이 먹고 있는 가공식품에는 감미료, 방부제, 표백제, 발색제 같은 수십 가지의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가공식품에 표기된 글루탐산 나트륨이 화학조미료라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가공식품에 표기된 액상가당이 대부분 지엠오 옥수수 시럽이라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가공식품에 표기된 소르빈산 칼륨, 벤조산 나트륨, 프로피온산이 방부제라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햄이나 소시지, 베이컨에 들어있는 발색제이며 보존제인 아질산 나트륨이 발암물질이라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가공식품에 표기된 아황산 나트륨이 표백제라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단맛이 나는 가공식품에 무설탕이라고 표기된 경우 설탕의 이백 배 단맛을 내는 신경독성물질 아스파탐이 미량 들어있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당신이 먹고 있는 개량식 된장이 일본식 된장 제조법으로 쌀과 보리에 코지균을 넣어 삶은 콩과 섞어 속성으로 숙성시킨 다음 방부제를 넣은 후 공장에서 출하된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당신이 먹고 있는 양조간장이 값싼 콩가루, 밀가루, 녹말가루에 곰팡이 균주를 넣어 속성으로 숙성시킨 다음 염산을 부어 가수분해한 후 가성소다로 중화시키고 식용색소로 색을 낸 후 공장에서 출하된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당신이 먹고 있는 양조 사과식초가 값싼 타피오카 구십오 퍼센트 주정을 원료로 물로 희석하고 사과즙과 식품 첨가물을 넣어 속성으로 제조한 후 공장에서 출하된다는 사실을. 당신은 아십니까? 당신이 먹고 있는 개량식 고추장이 수입산 밀가루와 고춧가루에 곰팡이 균주를 넣어 강제 숙성시킨 다음 방부제를 넣고 물엿과 혼합 조미료를 섞은 후 살균을 한 후 공장에서 출하된다는 사실을. 이러한 음식을 먹은 당신의 장내 생태계는 유해균 우위로 바뀌어 장염증을 일으켜 전신염증, 비만, 아토피, 암, 당뇨병, 우울증 같은 만성질환을 유발합니다. 당신은 이런 사실을 알고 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혼자만 알지 마시고 당신의 이웃에게도 전해주세요. 그리고 자연 발효 음식과 야채 위주의 식생활로 당신의 장내 생태계를 유익균 우위로 만들어 병에 걸리지 않는 몸으로 바꾸세요. 어제 먹은 음식이 오늘의 당신이고 오늘 먹은 음식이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